안녕하세요, 올댓트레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북한산성이고요. 서울 백 케이 답사를 이어가려고 북한산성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대서문 향하는 방향이고, 오늘은 사실 코리아 오십 케이 대회 날인데 오늘 팀원들 아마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을 거예요. 아침 한 여덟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 대회를 참석 안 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한테 짧은 슬럼프 같은 게 와가지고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답사도 할 겸 생각도 할 겸 제 계획으로는 오늘 이제 대서문 가장 힘들다는 위문 uphill을 하고, 위문에서 대동문, 대동문에서 진달래능선 내려가서 오이동에서 다시 영봉 타고 도봉산역까지 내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도봉산역에서 동두천으로 이동을 해서 멤버들하고 같이 합류할 예정이에요. 토요일인데 불구하고 비가 와서 그런지 등산객분들이 거의 없네요. 대서문입니다. 제가 약간 혼자 달리고 혼자 이야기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그런 분위기가 딱 조성이 돼서 좋은 것 같네요. 이번 서울백에서 가장 난코스라고 볼 수 있는 위문 uphill 진입했습니다. 네. 엄청 돌길로 되어 있는 uphill이에요. 그리고 이제 up이 세죠. 여기는 아마 오후에 오겠죠. 보국문 uphill 비봉능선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북한산성에서 굉장히 보충을 잘하고 uphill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완전 돌길은 up이 나은 것 같아요. 다운이 더 힘들거든요. 계곡 없는 구간입니다. 완전 돌이고 지금 비가 와서 많이 무, 물이 많은데 엄청 미끄럽진 않아요. 오늘도 살로몬 펄스타 트레일 프로 이제 세 번째 테스트 하는데 진짜 감탄하고 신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테스트 날이고 오늘까지 테스트하고 리뷰를 하나 찍을 건데, 어, 첫날부터 엄청나게 동두천 그 산들 왕방산 같은 거 뛰었었고, 두 번째 테스트 때는 로드 구간이랑 같이 안산을 달렸는데 험한 구간, 스피드 내는 낼 수 있는 좋은 구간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다 어느 때 능력을 발휘하고 오늘 새벽까지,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굉장히 미끄러울 거예요. 근데 접지에 있어서 부담이 거의 하나도 안 느껴져요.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약간 좁게 나온 발볼 형태거든요. 첫날도 그랬고 둘째 날도 그렇고 오늘도 오늘이 좀 덜, 덜한 것 같긴 한데 초반에 좀 약간 발이 맞지 않아서 통증이 있어요. 근데 신다 보면 살짝 늘어나는 것 같으면서 살짝 맞아주죠. 저같이 발볼 넓은 사람 이렇게 이렇게 신발 모양이 생겨요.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이 생기죠. 지금 슬럼프가 오면 안 되거든요. 운동도 운동이고, 제가 시월 사일 날 제주 트레일이라고 거진 삼 년 만에 새 음원이 나옵니다. 유월 달에 제가 제주 트레일 백 킬로미터 스테이지 레이스를 달리고 느낀 것들을 후기 같은 거를 맨즈헬스에 기고도 했었고, 또 그 글을 바탕으로 가사를 써가지고 음악을 만들었어요. 디지털 앨범 자켓은 제주 트레일, 뭐 제주 트랜스의 디렉터 이신 안병식 대장님의 사진을 사용을 하고, 올해 알게 된 친구죠. 사진가이자 calligraphist인 리노 김현준 군의 글씨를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지금 제가 자켓만 올려놓을게요. 시월 사일에 신곡이 나와요. 그 주에 트랜스 대회가 있거든요. 뭐 그거랑 크게 뭐 관계는 없지만 약간 기분상 그때쯤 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시월 달에 공연들도 잡혀있고 진짜 지금 하고 있는 서울 백 케이 대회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슬럼프이면 안 됩니다. 뭔가 조금 계속 그래요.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또 혼자 잘 살면서 또 이럴 때가 가끔 있죠. 이거 내가 되겠죠. 제가 트레일을 하는 이유, 지금 이런 시간이 저한테 필요했던 모양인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에는 이 각도 잘 안 보여. 음, 여기 힘들어요. 지금 저는 쌩쌩한 상태로도 힘든데 레이스 중에는 진짜 힘들 거예요. 작년에도 여기서 엄청 많이 디엔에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약수암이고요. 백운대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위문까지 치고 저는 백운대 안 올라갑니다. 원래 잘 올라가지 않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정상을 싫어하는 트레일 러너기 때문에 정상에 잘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스도 백운대는 안 찍어요. 서울백 코스도 위문에서 북한산성에서 여기까지는 그냥 완전 하이킹 길이지 트레일러닝 달릴만한 길은 거의 없어요. 꾸준히 올라오면 되는데 물론 이런 데를 살방살방 뛰어 오르시는 분도 가끔 계십니다. 풀 파워로 여기 뛰어 올라가다가는 다 다리 쥐나가지고 레이스를 포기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위문 uphill은 하이킹 모드로 삼 킬로미터 넘게 uphill을 진행을 했네요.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어, 여기를 다운 친다는 생각하면 끔찍하네요. up이어서 다행이에요. 위문 도착했는데 바로 대동문 쪽으로 꺾게 돼 있어요. 완전히 곰탕 view입니다. 이 길이 이제 대동문이랑 연결된 길이고 드디어 좀 달릴 만한 길이 나와요. 이제 체력이 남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쏘, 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보이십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북한산에서 가장 높은 그, 그 동네거든요. 바, 백운대 바로 앞에 위문의 동네인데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 대동문까지 가서 진달래 능선으로 내려갑니다. 영봉 하나 더 치고 그리고 내려갈 예정이에요. 여기 조금 view가 보이네요. 여기 위에가 백운대입니다. 아주 구름이 아주 예쁘게 가렸네요. 아무래도 서울 백의 메인 테마는 북한산 아닐까요? 세 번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구간인데 둘레길도 많이 지나고 북한산 안에, 능선 안에서 능선 안에서 달릴 수 있는 만한 길은 여기 이제 위문에서 대동문 가는 능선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길입니다. 거의 유일하게 달리기 좋은 길이고, 달리기 좋은 능선길이 사실 북한산에 많이 없어요. 저희가 북한산 위주로 달리는 크루고 저도 그렇지만 사실 북한산이 트레일 러닝에 굉장히 적화되어 있는 코스라고 보기는 어렵죠.
조금 더 하이킹에 적합한 코스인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오히려 해외 대회 나가면 <laughs> 좀 길이 편하게 느껴진다고. 워낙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험하니까 고도 낮아도 한국 산들 맵습니다. 슬럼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다 모르겠지만 되게 어릴 때부터 이제 타악기 연주자, 드러머로 활동을 계속 오래 했었어요. 여러 밴드도 거치고 뭐 세션맨 같은 것들도 하고. 여기 용암문인가? 예, 용암문 맞네요. 노래를 불러야겠다고 생각한 거는 거의 삼십 대 중반? 뭐 그쯤에 되니까 내 음악이 하고 싶더라고요. 평생 반주 같은 거를 하고 살았는데 반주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내 음악이 되게 하고 싶더라고요. 손준호와 조아라는 팀을 만들었고 곡을 만들고 한 오, 육 년은 거기에 굉장히 집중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도 뭐 가르치는 일도 가르치는 일이지만 제 작품 하는데 막 그때 노래도 레슨 받고 그랬거든요. 노래를 불렀던 사람이 아니니까 지금도 뭐 엄청 명창이 아닙니다. 내가 만든 노래를 내가 할 뿐이지 엄청 뭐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고 할 수 없는데 하여간 그렇게 이제 집중하면서 보냈고 이천십구 년도 초쯤에 제 정규 앨범이 나와요. 제 마음, 정신 쏟아가지고 내냈는데 세상에서는 전혀 관심을 받지 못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그러면서 이 일도 그렇고 이제 무대도 없고 굉장히 방황하면서 지냈죠. 그러다가 작년에 트레일러닝을 만나가지고, 전에 호혁 씨랑도 한번 얘기했던 얘기인데 제가 트레일러닝 속으로 숨었던 것 같아요. 달리기 속으로 숨은 거죠. 막 생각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생각해봤자 어떤 나아갈 방향도 안 보이고. 근데 그러면서 운 좋게 좋은 사람들 만나고 올댓트레일이라는 걸 이제 만들게 되고, 사실 이 팀하고 달리기 하면서 어 그냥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마지막 대회를 마치고 오프시즌이 딱 되는데 슬럼프가 몰려오는 거죠. 너무 추워서 이제 달릴 수도 없고 앞으로 갈 방향이 없는 거예요, 저에게. 어, 평생 열네 살 때부터 음악을 했기 때문에 다른 걸 해본 적도 없고 어떤 길이 안 보인다 할까? 그런 상황에서 시작한 게 지금 이 유튜브예요. 삼월에. 제 영상도 사실은 제가 자신이 없었어요. 내가 뭐 찍어본 적도 없고 편집도 거의 해본 적이 없고 실력은 없지만 인복은 있어서 주위에 괜찮은 좋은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친구 영상하는 친구 동 후배 친구를 갔더니 찾아갔더니 지금 쓰고 있는 이 고프로 주면서 지금 안 쓰고 있으니까 형 쓰세요. 그냥 고프로 텐을 그냥 빌려줬어. 조건이 없어. 또 이제 씨에프 감독하시는 제 친한 형한테 형 편집 어떻게 해야 돼? 하고 그러니까 야 컴퓨터 갖고 그냥 와. 한 거의 열두 시간을 빡세게 그냥 편집 레슨을 하루를 받았어요.
아, 뭐 하루가 해봤자 엄청 뭐 대단한 스킬은 아니지만 제가 만드는 영상이 엄청나게 스킬을 요하는 것 같진 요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시작합니다. 재밌었어요. 그리고 많이들 봐주시고, 역시 제가 음악하는 것보다는 달리기 하는 거에 그 또 아무래도 트레일러닝 요새 좀 붐, 붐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신발 리뷰 같은 것도 하고 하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아직 정산을 받은 적은 없는데 비즈니스 계정이 되긴 됐어요. 예, 뭐 그게 백 불이 차, 차야 정산을 해준다고 하네요. 멀은 얘기 같고 <laughs> 뭐 돈 벌려고 한 건 아니니까 그게 굉장히 많이 힘이 됐고, 유월에 트레일러닝 달리면서 그때 거의 정한 것 같아요. 아, 유튜브 하는 것도 유튜브 하는 건데 내가 하는 음악이 이 트레일 러닝하고 관계가 있어서 있어야 내가 음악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내 안에서 숨지 않고 꺼내서 할 이야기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작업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정상욱 군이 만든 리프에 제가 또 멜로디도 붙이고, 또 그때 써온 가사, 그리고 또 안병식 대장님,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진 않지만 주위에 너무 많은 분들이 몇 개 있으셔가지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사진도 받고, 현종 씨가 또 너무 흔쾌히 글씨도 그려준다고 했고, 오랜만에 같이 작업하는 오혜석 엔지니어 형님하고 내일 이제 믹싱하고 모레 마스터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급사에 보내요. 어떻게 보면 계획대로 하고 싶은 대로 제가 돈을 벌고 뭐 엄청난 성공을 거, 구, 걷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있긴 한데, 어느 날 문득 엄청 뭔가 되게 외롭더라고요. 친구가 많아 보이고 실제로 많기도 하고, 근데 문득 너무 외로운 거야. 그냥 너무 외로워. 한동안 제 마음하고 가슴을 좀 지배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크지. 지리산 갔을 때 그렇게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전화할 데가 없는 거예요. 물론 혁우 씨하고 통화는 했는데, 아, 혁우 씨 너무 고맙지. 맨날 저 구하러 올라와 주고, 만나지는 못했지만 마지막 도로에서 이동시켜주지 않았으면 저 서울 못 왔을 거예요. 그때 생각나는 얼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라는 생각 그때 한 것 같아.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저도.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인연이 나타나야 될 텐데, 근데 한동안은 좀 그게 우울감으로 좀 남아 있었습니다. 네, 지금 정신 차리려고요. 제가 노력해서 되는 게 있고, 어, 노력해서 안 된다는 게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아는, 그게 마흔이라는 불혹이라는 나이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게 주어진다면 되게 감사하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그렇지 않아도 제가 갈 길을 가야 된다는 걸 잘 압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싶었어요. 이제 음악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달리기도 열심히 하고, 제가 가는 원하는 방향 서울백대회, 그리고 제가 또 제주 트랜스는 영상 스태프로 참여할 것 같아요. 아직 확정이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 또 최선을 다하고 연말엔 공연도 좀 해보고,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가끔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 굽는 고기 있잖아, 삼겹살 같은 거, 그거를 혼자니까 잘 못 먹어. 그래서 이제 멤버들 만나면 고기 먹자고 <laughs> 막 하기도 하는데, 어제는 그냥 아예 원래 그냥 간단하게 먹고 네, 오늘 아침에 이제 출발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간단하게 먹을 식당들이 다 닫았더라고. 그래서 혼자 고깃집에 들어가서 삼겹살 이 인분 시켜서 먹었어요. <laughs> 저 이제 그런 철판이 됐습니다. 아저씨가 됐고, 젊은 친구들이 옆에 막 삼삼오오 모여서 즐겁게 술 마시는데 넌 뭐 눈치 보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뭐 그 친구들이 저를 좀 처량하게 봤을 수도 있겠지만 뭐 제가 뭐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오늘도 지금 이렇게 혼자 달리지만 이따가 팀원들 만나러 갈 거예요. 중간에 살짝 헷갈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근데 좀 이 성벽을 좀 타고 가시면 덜 헷갈릴 것 같아요. 전 혼자 막 떠들다가 지금 길 살짝 놓칠 뻔했는데 중간에 그래도 시계 체크하면서 와서 네, 조금 조금 돌았지만 제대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대동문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 연결해서 하자면 열심히 재밌게 할 거라고요. 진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천 명도 빨리 만들어주시고 뭐 비즈니스 계정도 덕분에 되고 덕분에 몇 군데서도 또 협찬 같은 것도 받아서 신발도 선물 받아보고 아주 좋은 일들이 유튜브 하면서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진짜 생각하고 키우고 돈을 벌고 뭐 그런 거는 생각을 잘 크게 안 해요. 어, 그런 능력이 될 것 같지도 않고 제가 이 채널에서 약간 둥지를 틀고 운동 이야기도 하고 장비 이야기도 하고 좀 이질적일 수도 있지만 제 음악 이야기도 여기서 하려고 해요. 음원 공개, 공개도 가장 먼저 할 생각이고 억지로 좋아해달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한번 들어주세요. 제주 트레일을 달려본 자만이 느낄 수 있는 또 그 제주의 감성, 제주 대회만의 감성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달리기를 하시는 분이라면 느낄 만한 그 외로움이라는 거, 고독감이라는 거, 그 또 자연 안에서 치유된다는 거, 예, 이런 데는 arm sleeve를 오늘 안 하고 왔는데 arm sleeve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카프 슬리브 웨브 씨투 이거 이제 곧 올댓 회원님들하고 구독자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 또 신규 가입하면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웨이브에서 해주기로 했거든요. 이 씨투 좋은 것 같아요. 카프 슬리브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사이즈만 약간 반 다운, L 입으시면 M으로 뭐 되게 열심히 하면서, 그죠? 괜히 투정이야, 그지? <laughs> 너무 아이고 하나 놀라라. 들깨예요? 뭐, 예. 아, 깜짝 놀랐어요. 어, 저도, 저도 놀래고, 쟤도 놀래고. 야, 야, 보지 마, 엄마. 걔는 무섭습니다. 들깨 무서워요. 근데 저 친구도 제가 무서웠겠죠?